플레이. 자, 재밌게 재밌게.
와, 마스크 어렵는데요?
이상한 뭐지 캐릭터가? 어허! 와우.
잠깐 나이스 패스.
자카 good 패스. 와, 정성 오른발.
와, 잠깐. 한 번 더.
코너 코너. 1번 1번 1번.
준서 반대.
정성 오케이. 얘기래 얘기. 스톱.
Good.
그렇지, 준석 나이스.
따라와 따라와.
사이드를 벌려. 짝짝짝짝.
좋아.
아, 좋아.
마무리. 아, 잠깐. 아유.
다음 거 다음 거. 잘 봐봐, 태연아. 보면서.
쭉 나가. 사이드 벌려. 그렇지. 그렇지. 밟아줘. 바로 팔아.
시간 내려가야 돼.
지연시켜.
Good, good, good. 가, 가, 가.
승아 보고.
준성. Good. 와!
와.
저 형님 주고 뛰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.
많이 늘었지?
일품이.
형님 많이 늘었지?
일품이
살 빠지면 더 잘하실 거야 아마.
나중에 형님.
내꺼. 반대. 반대. 다시 여기.
패치 왜 이래? 준서, 준서, 이거.
아, 좋아. 집중해라. 그렇지.
한 방에, 한 방에.
안 되지. 그렇지. 두 개 또 가야 돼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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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가, 가, 내려가, 내려가, 준서 내려가.
집중, 집중.
오.
좋아. 아, 아깝다.
돌아 들어가, 돌아 들어가 돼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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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자, 빨리 들어, 빨리 들어.
빨리 들어가, 들어가.
밑에 봐줘, 밑에 봐줘, 밑에 봐줘.
아씨, 수비 안 뛰지 마, 이렇게.
그 하지마, 승아.
로테이션, 로테이션, 로테이션. 태연 앞에, 태연 이거 앞에, 이거 앞에, 이거 앞에.
사이드를 벌리면서 가.
벌려, 벌려.
수비, 수비, 수비.
내려오면 돼, 수비하면 돼.
집중해라, 집중해라, 집중해라.
방금 나왔는데, 승환이 방금 나왔다. 아.
컨디션 안 좋아. 어, 진짜 안 되네.
뒤에 간다. 자, 이제 내려 수비하자. 내려, 다 내려, 다 내려.
가자. 필요 없다.
태연아, 같이 가줘야지. 천천히 해, 천천히. 왜 이렇게 급해? 힘들잖아. 천천히, 천천히.
벌려. 준서, 준서, 준서 들어가, 들어가. 준서 들어가라고. 더 빨리 가, 더 빨리. 아, 종성 좋아.
야, 집중, 집중.
빨리 가, 빨리 가.
아이고. 다 힘들다, 다 힘들다.
힘들어 바꿔, 힘들어 바꿔. 마무리, 잠깐 마무리해봐. 잠깐 마무리해봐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잠깐 좋아, 잠깐 좋아. 바꿔도 돼, 종성 바꿔도 돼.
빨리 들어.
빨리 나와야지, 빨리 나와야지.
<laughs>
좀 봐줘라.
진짜. 나이스.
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수비 안 되는데 큰일 났다.
내려보고. 아, 이거. 태훈아 버텨야 돼, 버텨야 돼. 와.
그렇지.
죽어, 죽어 뛰어. 아, 아깝다. Good.
5분. <laughs> 5분 남았다고.
됐다. 아, 좀 쉬었다.
빨리 줘야 되는데.
안에 깊다. 주세 안에 깊다.
쭉 사이즈 마. 팔아. 오케이.
태훈 안으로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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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야, 먼저 뺏기면 돼.
야, 또 멈춘다. 아. 야, 왜 멈추는데?
힘들었어, 힘들었어. 성아 좀 마무리하자. 그냥 상관없어, 지금. 뺑이 형.
다 힘들다.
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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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힘들어요. 윤서, 윤서 마무리. 나이스. 우리 거, 우리 거. 나이스. 자, 자, 여러분.
내려와.
나이스, 윤서.
야, 받아야지. 풀어봐, 풀어봐. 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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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.
천천히, 천천히. 나이스.
Good. 아, 준서 좋아. 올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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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자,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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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그렇지. 마무리. Nice. 아, nice. 2분 남았다, 2분만. 아.
형님, 안 했어요.
아이. 자, 한 개만 더, 한 개만 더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종성 힘들다. 패스, 패스. 아, nice. 1분, 1분. 1분만 집중해. 30초.
병민, 병민. 병민 가운데. 간다.
20초. 막공. 막공. 쉬었다 하겠습니다.